울창한 숲과 드넓은 사바나가 있는 아프리카의 진주, 우간다. 짙은 초록의 밀림과 거대한 호수, 사계절 푸르른 대지, 수많은 야생동물까지. 하지만 이 아름다운 풍경들 뒤엔 공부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We have, most importantly, the vulnerable students, children who come from poor families, children who come from afar, children who come from families who are not able to support them.
공부가 하고 싶은 동아프리카의 진주, 우간다 아이들. 아이들의 희망이 되어준 위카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프리카 동부 내륙에 자리한 나라 우간다. 우간다의 수도 캄팔라에 위치한 위카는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카산다로 이동했습니다. 수도 캄팔라에서 차로 2시간 달려 도착한 곳은 카산다 위스쿨인데요. 많은 후원자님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세워진 위스쿨은 2019년 개소식을 시작으로 여자 기숙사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까지 건축을 준비하고 있기에 후원자님들의 관심과 사랑이 더욱 필요한 상황입니다. 위카의 방문 소식에 아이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위카가 카산다 위스쿨에 도착해서 바로 한 것은 무료 급식! 오늘은 위카를 후원해주시는 후원자님들의 사랑을 듬뿍 담아 아이들을 위한 무료 급식을 준비했습니다. 3355 모여서 먹는 맛있는 점심 식사. 한 입 먹으면 웃음이 새어나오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 성장기 아이들에게 어쩌면 꼭 필요한 게 아닐까요? 식사가 끝난 오후 어디선가 나팔 소리가 들리는데요.
거대한 존재감을 뿜으며 다가오는 차량 한 대. 오늘 카산다 위스쿨 축구팀 WFC와의 시합을 위해 온 이웃학교 학생들인데요. 한편 운동장에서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위스쿨 WFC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습니다. 시합을 위해 경기장으로 내려오는 상대편 학생들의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요. 선수들이 모이고 드디어 경기 시작! 한치의 양보도 없는 양팀, 주거니 받거니 치열한 전투가 지속되던 그 순간 위기를 넘기고 한숨 돌리는 WFC 팀인데요. 월드컵 못지않은 뜨거운 응원의 열기, 각자의 방법으로 승리를 위해 응원하는 위스쿨 학생들인데요. 응원의 힘이 닿은 걸까요? 승부를 가르는 결정적인 골과 함께 WFC의 승리입니다. 위카는 오늘 경기를 함께한 두 팀 모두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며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던 운동장에서의 시간을 마무리하였습니다.
Thank you so much, WECA. Through your support, many students have been able to come here and receive education. We request that please you continue supporting us more so that many children may have the opportunity to get education and to have a better future and to overcome poverty. WECA, kamsahamnida.
다음으로 향한 곳은 수도 캄팔라에서 차로 9시간 달려 도착한 남수단 국경과 가까운 어드주마니 지역인데요. 아이들이 반갑게 맞이해주는 이곳은 위카가 우간다 난민촌에 사랑으로 세운 위카 힐탑 유치원입니다. 유독 허름한 옷차림과 맨발의 아이들. 남수단 국경과 가까운 이곳 어드주마니는 남수단 내전의 피난민들이 모여 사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피난 생활로 하루하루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어드주마니 지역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후원자님들의 사랑을 모아 2019년 힐탑 유치원을 세웠는데요. 지금도 많은 아이들이 이곳 힐탑 유치원에서 교육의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위카는 힐탑 유치원 아이들을 위한 간식 나눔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위카는 아이들 한 명 한 명 눈을 마주치며 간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후원자님들의 사랑으로 세워진 이곳 힐탑 유치원. 위카는 힐탑 유치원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한 채 힐탑 유치원을 나와 향한 곳은 어드주마니 지역의 또 다른 위스쿨인 아고조 위 Secondary School입니다. 위카 후원자님들의 따뜻한 손길을 모아 난민 아이들의 꿈을 위해 만들어진 위 Secondary School. 2022년 개교한 이후 지금까지도 많은 아이들이 공부하며 교육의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푸른 하늘을 보며 아이들과 함께 꿈을 펼쳐나가는 위 Secondary School에는 위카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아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My name is Agalil Steven. I am 16 years old and I am now in Agojo Secondary School. I want to thank WECA. Now this like 9 years WECA still supporting me, support my education.
스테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내전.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는 연락이 되지 않았었는데요. 결연 후원자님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된 스테반. 앞으로의 꿈이 있다고 하는데요.
Now if I become in the future, people, even I'll support other people as like they do. I want to thank them, 감사합니다.
가난 앞에 멈춰선 우간다의 아이들. 그 발걸음을 다시 걷게 할 힘은 교육입니다. 배움의 기회를 통해 잃어버렸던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위카는 소중한 후원자님들과 함께 이 아이들의 내일을 향한 발걸음을 끝까지 응원합니다.